강원에너지는 과거 산업용 보일러와 플랜트 설비를 중심으로 한 전통적인 에너지 플랜트 기업이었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 사이 회사는 사업 구조를 대대적으로 전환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그 핵심은 바로 2차전지 설비와 리튬 가공, 그리고 양극재 소재 사업입니다. 세계적으로 전기차와 에너지 저장 장치, 즉 ESS 시장이 빠르게 커지면서 리튬과 양극재 같은 핵심 소재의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강원에너지는 이러한 변화에 발맞춰 리튬을 가공해 수산화리튬 형태로 공급하고 있으며 동시에 배터리 양극재 생산 공정에 필요한 전기 히터 건조기와 자동화 설비를 자체 기술로 개발해 공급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부품 납품이 아니라 2차전지 제조 공정의 핵심 설비를 담당하고 있다는 점에서 높은 부가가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국내 주요 배터리 소재 기업들과의 협력도 활발합니다. 코스모신소재, 포스코퓨처엠, 에코프로이엠 등과의 설비 제작 및 납품 계약을 통해 실제 매출로 이어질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이런 수주가 본격적으로 실적에 반영된다면 강원에너지의 매출과 기업 가치는 더욱 안정적으로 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의 순매수가 이어지고 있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이는 단순한 테마성 움직임이 아니라 강원에너지가 2차전지 산업 내에서 실질적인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습니다. 특히 2차전지 관련주가 시장의 주요 테마로 떠오른 가운데 강원에너지는 배터리 소재와 설비라는 두 가지 성장축을 모두 가지고 있어 차별화된 포지션을 보이고 있습니다. 정부의 탄소 중립 정책 강화와 전기차 보급 확대 기조 역시 강원에너지에게 유리한 환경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배터리 산업은 이러한 친환경 전환 흐름의 중심에 있으며 강원에너지는 그 안에서 기술력과 사업 확장성을 동시에 키워가고 있습니다. 물론 아직 해결해야 할 과제도 존재합니다. 수주가 실적으로 반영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고 원자재 가격이나 환율 변동 같은 외부 요인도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또한 경쟁이 치열한 배터리 시장에서 기술력과 효율성 면에서 지속적인 우위를 확보해야 한다는 점도 과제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강원에너지가 과거의 플랜트 중심 기업에서 2차전지, 소재와 설비 기업으로 변신하며 성장 스토리를 새롭게 써내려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전기차 시장의 확대와 에너지 전환 흐름이 계속되는 한 강원에너지는 그 중심에서 주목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